와우, 죽이네. 이게 게임이지, 이게. 이게 게임이지. 여기서 주연 나오나?
어? 신호가 안 잡히네?
벨, 왜 그래?
응? 조심해! 설마 망가진 건 아니겠지?
오, 나왔어. 형사 특수팀. 나왔다, 주연.
괜찮으세요? 다친 데는 없으시죠?
벨! 벨! 너 괜찮아? 다친 데는 없어?
괜찮아. 우리 어디서 본 적 있죠?
응? 그런가요?
아, 죄송해요. 저희가 착각했네요.
선배 잠깐만요.
선배래. <laughs> 청의가 선배야? 주연이 후배고.
아까 선배 말에 대해 사과드리겠습니다.
이야, 주연. 인게임 그래픽 한번 볼까요? 청의. 오, 주연 예쁘네. 충분히 매력이 있는데. 복장이 좀 불량하네요. 이 정도면 훌륭하구만. 이렇게 생겼네요. 24일에 나옵니다. 7월 24일. 청의는 니는 딱 보면 A 등급이다. 니는 뭐 주연 뽑다가 나오겠지. 주연 뽑다가 탁 등장하는 그냥 A급. 주연은 S급. 이겠죠? 몸매도 좋네. 복장이 좀 불량해.
알았어.
멈추세요!
이게 뭐하는 짓이야!
멈추지 않으면 쏘겠습니다! 여기는 주연소대. 용의자가 공동으로 도망쳤다. 공동 안으로 바로 추적을 시작하겠다.
접수 완료. 제법 잘 버티네. 아까 좀 더 세게 가는 건데.
어떻게 됐어요?
범인이 공동으로 도망쳤어요. 저흰 범인을 잡아야 하니 먼저 돌아가세요.
오빠, 우리도 따라가 보자.
응.
오, 이건 써야지. 좋다.
흔적이 서쪽을 향해 있군. 곧 치안국 캐롯의 유효 시간이 끝날 거야. 빨리 움직이면 용의자를 쫓을 수 있을 테지.
네, 계속 쫓아가죠.
오, 주연 예쁜데.
조심해. 에테리얼이 코앞에 있어.
와.
걱정 마세요, 선배. 오늘은 탄약을 충분히 챙겼거든요.
보자, 얘도 차징 해야 되나?
역시 우등생이군. 언제나 준비되어 있는 그 자세. 아주 좋아.
와, 진짜 화려한데?
그거 설마 선배가 말하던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는 아니겠죠?
얘도 똑같네. 걔랑. 이렇게 차지. 빵댕이 완벽해 아주. 어후. 안 바꿔?
시작하죠.
안 바꾸지? 주연만 써봐야지.
명령을 내려주세요.
버프를 넣고.
준비됐습니다.
와, 진짜 화려하네 주연.
휴대폰 명령 확인.
나오면 재밌겠다.
완벽한 솜씨네요.
야, 나오면 뽑아야 되겠다. 오. 나도 주연 뽑으려고 열심히 모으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써보자, 주연. 야, 주연 진짜 매력적이네.
오지마!
궁극기 써보자.
용의자의 목소리예요.
궁극기!
선배, 빨리 가요.
조급해할 거 없어.
오, 멋진데?
소리 지르게 좀 더 놔두자.
선배, 지금은 심술 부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대시하면서 총을 쏘네, 이렇게. 봐봐. 대시하면서 총. 그냥 이렇게 때리기도 하고, 총도 쏘고 때리기도 하고.
사람 살려!
목소리를 들어보니 아직 기운이 넘치나 보네.
교체할 때 궁금하네.
선배, 화가 나신 이유는 충분히 이해해요.
교체할 때.
어서 용의자를 구해야 해요.
됐다. 야, 화려하다.
가요!
정리 끝! 형벌을 내려줄게.
도망치지 마세요.
궁극기!
당신들은 포위됐습니다.
잡았다. 직업을 바꾸고 싶은 치안부와 대화하기. 가볼까? 치안부 일은 더 이상 못해먹겠어요. <laughs> 법규를 위반한 운전자가 화가 머리끝까지 나선 절 세게 걷어찼어요. 고양이가 렌즈를 긁었어요. 금방 코팅했는데 스크래치가 생겼다고요. <laughs> 웃기네. 명예나 훈장은 치안감 몫이고 치안부는 온갖 잡일과 굳은 일을 떠맡아요. 웃기네. 일자리를 찾게 되면 사직서를 제출할 거예요. <laughs> 귀엽네요. 일자리 소개해주는 거야? 꽃다발 추천해줄 수 있나요? 꽃을 사는 목적이 뭐죠? 중요한 사람에게 선물할 거예요. 남자인가요? 여자인가요? 여자분께 선물할 거예요. 꽤 제재한 분은 <laughs> 자기 관리를 잘 못하실 테니 꽃을 돌볼 리가 없겠죠. <laughs> 직설적이네. 잘리겠다 야. 뭐라고요? 어떻게 손님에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죠? 좋아하는 여자에게 선물할 거죠? 당신 같은 사람 많이 봤어요. 어머니 생신이란다. 큰일 났다. 이걸 뭐라 하노? <laughs> 컴플레인을 걸어야겠어요. 면접자를 실전에 투입하는 일은 없도록 해야 되겠다. 아침 이슬의 명성에 타격을 줬어. 너 이 녀석. 그리고 넌 이 꼬마의 추천인이지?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재밌네. 배상하겠습니다. 이 뱅부는 불합격이야. 첫 도전은 참담한 실패로 끝났다. 신문할 때 사용했던 기술을 쓴 거란다. <laughs> 웃기네.